아, 입술 딱 닿는 순간, 어, 씨발, 뭐야, 이건데? 누나도 근데 한번 해보면 알아.
아, 그러면서 아는 거지.
이게 한번.
키가를?
일단은 에, 일단 이분이 서포터로 해서 또 들어오셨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이아린님, 이아린님.
아, 아리 누나네. 아.
아. 예?
어?
롤하다가 롤하다가 좀 빡치거나 이런 일 많아가지고.
예. 야, 정관장을 아이고.
아.
홍삼 캔디.
홍사. 아! 와, 아니 죄송한데 뭐 초, 초면부터 그런데 골반 실화인가? 보형물 아니죠?
아, 그럼요.
에, 아, 아,
아,
와,
뭐, 아, 진짜 이게, 아, 순수 자연이라고요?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지금 침나.
아, 예!
등산.
아린님을 부른 이유는
아, 제가 또 이제 초대 듀오 하지 않았습니까?
예.
한 대 쳐! 나이스!
오! 야,
아니, 지금 벌써 삼 킬이에요. 미쳤어요, 형님.
남자 비제이 부를 수는 없잖아.
아, 그건 맞죠. 아.
오뀨로 충분하니까.
아니, 아린 누나도 워낙 예쁘고, 이제 또 이제 인기 많아요, 롤에서도. 아니, 아린 누나 개 십삼 타치지, 깨아린 몰라요?
요 와, 아, 있었어?
Delete.
그러면 이제까지는 비제이 중에 사귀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던 거예요?
네, 그쵸.
아, 형님 있어도 해야죠.
아, 그치. 아, 아, 그치.
아, 형님.
아, 또 말이.
아, 아, 그럼 당신은요?
음.
아, 그러니까 이때까지.
아, 그냥 내가 만약에 있었으면 지금 같은 방송 못하죠.
그래가지고 저부터 먼저 하고 오뀨 옆에서 봐주면서 아린이가 같이 서포를 해주면서 옆에서 좀 뭐 씨에스 먹기랑 기본 상식들을 좀 배워줄 것 같아요.
에이, F 안 쓰나 뭐예요 대체?
아, 씨. F 썼으면 살았나?
아, F를 쓰라니까 뒤에는.
입만 터냐 좀 꼬맹이가 뭐 아들내미냐 그러는데 일단 실력을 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아, 나도 이렇게 누구 알려주러 와서 이렇게 스트레스 이상하고 있어. 근데 <laughs>
저랑 또 사석에서도 오뀨도 이제 부르면 와. 그래도 되게 좋아해 사석에서 먹는 것도.
오. 음.
그러면 야 어, 어디 어, 야 뭐 하냐 막 뭐 그냥 집에 있어요.
네, 어.
아 이거 강남 어딘데 와라면 아 형 어디세요? 갈게요. 근데 여캠 누구 있어요?
아!
아, 개소리예요 이건 또.
어. 아 누구 있어요?
아!
아 저 누구 있어요? 아씨 없.
아, 또 주작한다.
그럼 형 제 건 제 건 없네요. 그리고 아, 예.
제 거? 아, 아.
아니, 원래 얘 작년만 해도 이렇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니, 사람이, 사람이 약간 순수했거든요, 좀?
아,
그때는 아 그치.
아, 힘들어.
아. 그 아르바이트 세 명이.
아, 아이, 말 안 해도 돼.
어? 옛날에도 안, 잘 안 했었는데.
옛날에는 약간 카톡을 제가 보내잖아요?
예.
음.
그러면 살짝 늦게 답장을 해요. 한 뭐 십 분 정도 늦었어요. 그러면 어, 늦어서 죄송해요. 막 이러면서 답장 늦었다고 막 그래서 어, 제
아.
아, 지금도 그래.
친구 되게 착한데? 이랬는데 지금은 뭐 거의 뭐 하루 뒤에 오고 뭐.
아. 에이, 또
진짜로.
그러세요.
주작한다.
그러세요.
빵으로 하셨는데요?
아이고
<gasps>
뭐야?
뭐 떡갈비.
뭐야? 아니, 이거 소소하게가 아니신데?
아, 뭐야? 존나 대대한데? 아, 만만이 형님 진짜 다 가졌다 그러면 돈도 가지고, 돈도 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거 해주는 사람도
와, 진짜.
아니야.
있고, 예?
여, 여 잘 만나서 그렇지.
어, 되게 오래되셨다고
부럽다.
음, 오래됐지.
들었는데?
십사, 십이 년 됐, 십이 년 됐지. 둘 다 좀 잘 만나 이제 서로 간에.
빨리 만나는 게 좋아요, 늦게 만나는 게 좋아요?
늦게 만나.
<laughs>
나는 오뀨가 어떻게 보면 진짜 자연의 영혼인 것 같아.
근데 누군가에게 제가 롤모델일 수도 있어요.
그럼
오, 마인드 좋은데?
오뀨가 지금 뭐 입술이 거의 뭐 일회용이니까.
저 제 입술에 뭐 벌레죠 지금?
어, 얘는 일회용이야.
벌레가 가되는데
그래서 거의 뭐 이마트 그냥 카드 손잡이에요. 아무나 손잡으면 돼 그냥. 아무나 쓰면 돼. 오백 놓고.
일회용 뭐 일회용이 한다 한 번씩 뭐 소독하고 다시 이제 뭐 쿨타임 돌면 또 하고 이래요.
어.
누나 누나 근데 카테고리 바꿔볼 생각 없어? 약간 아 다른 게임들도 있잖아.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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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그러니까 종게임이라든지 뭐 순수 역캠이라든지 아 그런
<laughs>
어.
거 뭐 아니 뭐 어
맞아. 어.
아, 아니 근데 역캠 하기에는 제가
그러니까
어.
예.
스킬이 부족하다.
아, 어?
에이.
<laughs> 진짜 많이 보는데.
그냥 비주얼 자체가 스킬인데 <laughs>
그치.
<laughs>
맞아.
어.
어.
아, 약간 춤도 못 추고 이래가지고.
아유 그냥.
아 근데 약간 그렇게 하다가 살짝 씨케이 같은 거면 한 번 이기면 별풍선 대박 나거든.
그렇지.
만개빵 이런 거 그런 거만 한 번씩 살짝 저 사실 롤 비제이였어요 하고 깔짝깔짝거리고 다시
아, 뭐
그때 그치.
롤 다시 롤 끝나고 풀캠 딱 한 다음에 다시
겜비방패?
그렇지.
이제 뭐 댄스 타임 갖고 이런 식으로.
그렇지. 땡길 때는 또
그래 뭐.
아, 맞네. 딱 오뀨가 그런 지금 딱 오뀨 빌드네.
예?
맞죠? 오뀨가 딱 지금 겜비 게임할 때는 막 게임하다가 갑자기 이제 보라 할 때는 딱 이제 식구 걸고.
아니죠. 아 근데 누나는 이제 누나랑 존재 자체가 재능이니까 그렇게 태어난 거니까.
저건 지네준 달란, 달란트야 저 골반은.
아, 그, 아니 왜 굳이 재능 냅두고 노력하냐고.
인정.
어.
장점을 필요에 갈아야 되거든. 자기 칼이 있는데.
아. 아, 근데 확실히 옆에서 이렇게 이제 북돋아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이게 좀 생기는 것 같아.
그래.
아, 아 그럼 오늘 살짝 깨닫고 조, 조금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형님?
알죠? <laughs>
어, 기대할게.
어. 그럼 나도 즐겨찾기 할게 누나. <laughs> 아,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아직 안 했어?
헬라고. 아, 아니, 너무, 이제 뭐 노선 바꾼다니까.
아. 어.
어.
<laughs> 또 어색하게 하는 역캠들이 더 재밌거든.
아, 그쵸.
또 프로, 프로보다.
아.
알죠, 어, 그쵸.
어?
약간, 약간 오히려 좀 어색해요. 뭔가 부캐로 들어가서 더 알려주고 싶어.
어, 어. 그래!
이렇게!
<laughs> 니들 조시고.
어, 어.
약간 본인도 재능을 그렇게 찾으셨나요?
뭔가 딱 키갈 했는데 그날 번뜩 딱 떠있더라고. 어, 씨발, 이거다.
어.
어!
<laughs> 아, 입술 딱 닿는 순간, 어, 씨발, 뭐야, 이건데? 찾았다, 드디어.
그치. 맨날 차가운 인형이라 하다가, 어, 뜨거운 살이 해봤거든.
어, 아,
아.
처음 해봤거든.
아니, 난 노선을 잘 찾았지. 누나도 근데 한번 해보면 알아.
아.
이게 한번.
그러면서 아는 거지.
키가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방송! 노선을, 노선.
한번 해보라.
새로운 노선.
어떻게 보면 너는 지금도 시청자들한테는 너가 대리만족을 시켜주는 사람 중에 한 명이야.
아. 저, 저도.
응.
너같이 좀 모자란 사람이 저렇게 완벽하게 가까운 여캠들하고 합방하면서
어? 모자라.
그니까.
키갈까지 한다고? 이 영하 십오 도에 쓰리팔 십오 새끼가 누가 있습니까?
아, 약간 그래, 어.
근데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모성애 자극.
약간 좀 이렇게 뭐라지? 찐따미. 응, 응,
진짜?
인정 인정
응.
통, 아,
인정.
응, 응.
좀 통하나?
맞아 맞아. 어. 온지 이런 이런 친구들은 진짜 잘 여자 잘못 만나면 여자가 묶어서 괴롭히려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런데 한번 만나봐야 돼. 호되게 당해봐 당해봐야 돼 한번.
응.
선생님 당해보고 싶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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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도 언젠가 옥규공항 방문하셔야죠, 형님.
<laughs> 아 그럼 가야지.
예? 응. 네.
거기는 근데 여캠만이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이대, 어, 아, 형님 입국 컷이에요, 형님. 형님.
그러니까 나는 못 들어가지.
아, 형님 입장 조건이 안 돼요.
오, 너 갈 거면 자르고 들어야 되는데.
어.
어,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
아, 아, 진짜.
아린이 갈 수 있겠다 그래도.
아니면 당연히 원래 있죠.
아.
옥규공항 편하게 들어오세요.
어.
예.
아, 근데 요즘 좀 위험할 것 같던데, 가면은?
왜, 왜.
뭐,
아니, 아니, 새로운 아주 다크호스 등장하셔가지고.
아, 아.
아, 이제는 좀 정착할 때가 되지 않았나, 웃겨도. 아, 나도 재밌게 봤거든, 또.
그 방송 재밌긴 했지. 인정, 인정, 인정. 아, 너무 꿀잼이어서.
어. 아, <laughs> 아니, 실제로 뭔가 대시 받고 그런 적 없어요?
있나? 실제로요? 실제로 뭐, 한 번 정도는 뭐 저도 사람이니까 있긴 하죠. 아, 근데 뭐 저는 당연히 근데 그런 거 다 컷합니다. 예, 애초에.
오.
어.
근데 저도 약간 진실된 사랑, 저도 제가 느꼈을 때 그러면 저도 이제 변하, 변하긴 하죠, 제가.
하고 싶다. 어. 음, 야 이제 걸러낼 줄도 안 해.
느꼈나요, 최근에? 아.
예. 아, 장난이고요, 장난이에요.
<laughs> 큰일 났다, 이제.
드립이고요. 예.
나도 네 방송 좋아하고 술먹방 많이 보거든. 근데 최근 분이 제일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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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죠.
이 캠이나 이런 좀 막 딱 봤을 때 카메라 앵글상만
기리. 예.
맞아. 그 느낌이 되게 잘 맞아.
봤을 때는 어 되게 좋아.
어.
약간 그 약간 착함이 느껴지는 사람인데 그 수, 약간 순수 착함을 내가 느꼈어.
응.
합방한 사람들 근데 다 착하긴 하죠.
오.
다 착하긴 해.
그치. 어떤 면에 착한지 모르겠네. 착한다고 하는 게 뭐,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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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착하다는 건지.
아, 예, 아, 형님은 눈치챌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형님, 아, 형님 연륜이 있는데, 아, 형님은 눈,
아, 오케이. 그렇지. 아.
그래서 딱 말해.
어?
이제 열어도 돼?
뭘?
너 이제, 이제 지워!
도쿄? 에이, 친구라니까.
마초는 지우라고.
아, 왜 그래? 아, 뭐 이상한. 마투는 근데 진작에 지웠는데.
아.
<laughs> 아, 뭐 지울 것도 없는데. <laughs> 아, 누나 각성이네. 누나 뭐 우결 이런 거 할 생각 없어?
나? 난 이미 갔다 왔잖아.
응.
<laughs>
<laughs> 아, 이제, 이제 안 하게? <laughs>
아, 얼마 안 됐잖아.
아, 아직 상처가 좀 있나? <laughs>
<clears throat> 아, 근데 장난 아닐 텐데. 그래서 열면은.
어, 아, 뭐, 아, 뭔 소리야. 아, 왜 그래.
아, 근데 그림이 재밌긴 했어.
아, 진짜 악성 우결충이네, 이 누나.
진짜로. 아, 아니.
자꾸 뭐 이상한 드립이야.
아, 내가 전문가잖아. 아, 또 나 달달가 원툴 아니야.
아. <laughs>
<laughs> 아, 내가 딱 보면 보이지. 그쵸, 여러분.
아, 저, 그, 아,
아버지 오셨다. <laughs> 그러니까 뭐, 뭐 상견례 분위기야 뭐야.
아, 갑자기 줄.
뭐 아버지야 갑자기.
에이, 그런 거 없죠.
그럼 아니 둘이 워낙 친해서 열 것도 없어요.
하지. 아리 누나 부산 존나 친하지.
뚜껑도 없어요.
아, 에이, 뭐, 제가 뭐 항상 뭐 열러 다니는 줄 아나.
아 그러니까 아니 아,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나는.
예? 아, 뭐, 뭐, 맨날 열고만 다니는 줄 아나.
아니 얘기, 얘기하니까 나는 또 나도 또, 또 술을 술방 깔아야 되나 나 했지.
아, 뭔 소리예요. 어? 어, 아, 그냥 뭐 나 이렇게 셋이서 순수하게 토크하는 게 재밌어.
응.
깔 것 같아.
아, 살짝 눈치 보이지.
왜,
아,
어.
대체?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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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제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아, 좀 작아?
이게 뭐야? 어, 내가 이상한데? <laughs> 아, 아니, 나 키가 좀 크네.